자, 원문은 사십 번 요약문 추론하기에 대한 지문이었었습니다. 자, 이 지문은 시작하기 전에 어, 배경 설명 하나만 하고 지나갈게요. 자, 인간의 뇌는 두 가지 종류의 사고 체계가 있대요. 자, 첫 번째 체계가 뭐냐면은 직관 체계라는 게 있어요. 자, 직관 체계를 우리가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은, 자, 여기 보면 the reflexive system. 자, 그 다음이 이제 어떤 체계가 있냐면 추론 체계라는 게 있습니다. 추론 체계. 자, 추론 체계는 the reflective, the reflective system. 자, 이런 두 가지 시스템이 있어. 그러면 직관 체계라고 하는 거는 뭐냐? 우리가 이제 노력이나 수고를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거. 어떤 얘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충동에 조금 더 관련이 있고 또는 감정적으로 관련이 있고 얘는 약간 충동을 억제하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, 일정한 시간이 걸려서 생각하게 하는 사고 체계를 뜻해. 자, 예를 들면 이런 거 하자. 예를 들면은 여기는 어, 한 이 곱하기 사 이, 이거는 그냥 직관적으로 바로 나오지. 어, 아닌가? 이 곱하기 사가 좀 시간이 걸리나? 음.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럼 십칠 곱하기 이십사. 아, 얘는 좀 시간이 필요해. 시간이 걸려도 답이 안 나오나? 어, 그러면 안 돼. 얘는 한 사백팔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되죠. 그러면 얘는 팔이라는 숫자가 직관적으로 나오고 얘는 시간이 걸려서 우리를 사고하게끔 하게 해주는, 자, 이런 두 가지 뇌의 어, 어떤 그 종류, 사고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종류가 있어. 자, 그러면 이 결과부터 이제 얘기하자면, 자, 충동적인 것들은 어, 우리가 일정한 그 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 어, 굉장히 많은 어, 시, 어, 시, 어, 어떤 뭐라 그럴까 그 체계를 어, 어, 우리 뇌에서 어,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겠죠. 자, 구체적인 얘기를 한번 어, 지문 속에서 한번 표현해 보는 걸로 해볼게요. 자, 이 이야기는 실험과 결과에 대한 내용이야. 그러면 실험이 나오게 되면은 그 결과가 이 글의 핵심이 되겠지. 그럼 실험이 어떤 실험을 했는지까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 줘야 돼. 자, 이러한 대학에서, 즉 아이오와 대학에서 학생들이 자, 단지 본 거니 보여진 거니, 그렇죠. 수동태니까 자, 간단하게 보여졌습니다. 자, 숫자를 보여진 거야. 근데 어떤 숫자냐? 자, 그들이 암기해야만 하는 숫자였어.
자, 그리고 나서 그들이 제공받은 거예요. 그 선택을 제공받았습니다. 자, 어떤 선택이냐? Either A or B. 자, 이런 형태죠. 자, 그들은 제공받습니다. 자, 두 가지가 있어. 자, 첫 번째는 과일, 두 번째는 초콜릿 케이크. 자, 과일은 우리가 이성이 지배하는 곳이니 충동이 지배하는 곳이니? 그렇지. 이성이 지배하는 곳이죠. 그 다음에 얘는 충동이 지배하는 곳이죠. 자, 그러면 자, 위에서 본 거랑 한번 자, 그러면 이성이 지배하는 곳은 어떤 체계라고 그랬어? 그렇죠. Reflective system이지. 그 다음에 충동이 지배하는 곳은 reflexive. 자, 이쪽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럼 숫자 어떤 숫자예요? 학생들이 기억했던 숫자, 주어 동사. 그래서 여기 that이 생략된 거고 요 that은 목관대. 그럼 학생들이 기억했던 그 숫자가 뭐였을 때? 자, 일곱 자리만큼 길었을 때. 자, digit는 자리야. 일곱 자리. 일곱 자리 기억하는 거 쉽지 않겠지, 그지? 어, 우리 핸드폰이 여덟 자리잖아. 공일공 빼고. 자, 이렇게 됐었을 때 그들 중에, 즉 학생들의 육십삼 퍼센트가 선택했습니다. 케이크를 선택했습니다. 자, 이 케이크는 우리가 이제 충동이 지배하는 reflective system이었었는데 언제 그 reflex system이 작동했냐라고 하는 거야. 즉 어떤 계산이 복잡한다라고 했었을 때 일곱 자리면 좀 긴 거라고 여기서 보여지는 거야. 자, 반면에 however 그 숫자가 그들이 요청받은 거야. 기억해 기억하기 위해서 요청받았던 그 숫자가 had to 가졌다면, 단지 두 자리만 가졌다면, 이건 누구나 기억하겠지, 현우야. 오십구 퍼센트는 선택했습니다. 뭐를? 아, 이성을 선택했구나. 즉 reflective system을 선택했구나. 됐죠? 자, 우리의 그러면 이 reflective system이라는 그 뇌는 알고는 있어. 자, 뭐를 알고 있는 거냐? 뇌, 어, 그 샐러드, 과일 샐러드가 더 좋아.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. 근데 우리의 reflexive system은 자, 봐봐. 위에 단어가 다르죠. 즉 여기서는 reflective 하면은 어, 이성.
이성, 즉 다시 얘기해서 얘는 직관이었어, 추론이었어? 얘는 추론 체계죠. 추론 체계, 즉 이성이 지배하는 뇌는 자, 과일이 우리 몸에 더 좋아. 근데 어, 충동, 즉 직관적인 시스템은 바라지. 뭐를 바래? 부드럽고 살이 찌는 초콜릿 케이크를 어, 원하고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그 reflective, 즉 이성이 지배하는 추론 뇌, 추론 시스템이 어, 뭐뭐 하느라 바쁘다면, 즉 어떤 그 밖에 어떤 것을 이해하는데, figure out 하면은 이해하는데 바쁘다라고 한다면, like trying 어, 이렇게 어, 노력하는 것처럼. 뭐 하기 위해서? 기억하려고 노력하는 거죠. 일곱 자리 숫자를 일곱 자리 숫자를 기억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 같이 그 밖에 어떤 것을 이해하는데 바쁘다라고 한다면, 그러면 그 충동이라고 하는 것은요, can easily win, 쉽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우리가 이성이 이성적으로 이렇게 막 사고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다라고 할 때도 어떤 그, 그 이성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졌을 때, 그때 어때? 우리 일반적으로 단 거 땡기지 않니? 좀 생각할 거 많을 때, 그때 오히려 우리는 단 게 많이 땡겨. 그래서 단 거를 많이 먹게 되지. 그죠? 반면에 만약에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다면, 너무나 열심히 뭐 그 밖에 어떤 것에 관해서, 예를 들면 뭐와 같은 거야? 단지 어, 사소한 거의 minor distraction 하면 주의 산만하게 하는 건데 주의 산만을 많이 해주는 거야. 아주 사소하게 해주는 그런 주의 산만과 함께 뭐처럼 두 자리 숫자를 암기하는 거. 자, 그러면 reflective 시스템은, 즉 이성을 관장하는 그 어, 추론 시스템은 뭐다? can deny, 부정할 수도 있습니다. 뭐를? 그 감정적인 충동을 부정할 수도 있습니다. 뭐에 대해서? 그 직, 어, 직관 시스템, 직관 시스템의 그런 감정적인 충동을 부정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는 거죠. 우리가 이렇게 숙고하는 뭐 반사적 이걸로 외우지 마. 아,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, 지금. 자, 이걸로 해주시면 더 좋아요. 자, 직관 체계냐, 추론 체계냐. 즉, 직관 체계라고 하는 것은 reflexive 시스템이고, 그 다음에 reflective 시스템이 추론 체계고, 자, 직관 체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충동이나 감정이 지배하는 곳으로서 어, 이런 곳을 뜻하고, 추론 체계는 어, 좀 더 복잡한 사고를 요하는 체계를 뜻합니다. 여기가 지배하는 거는 이제 이성이 되겠고, 그래서 우리는 이성적인 어, 시스템이 많이 돌아간다라고 했었을 때는 어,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충동이 이제 순간순간 뇌는 직관적인 체계와 추론적인 체계가 항상 내재돼서 어, 작동을 하게 되는데, 추론적인 체계가 막 들어간다라고 했었을 때 직관적인 그런 충동을 어, 발생시키는 그런 직관 체계가 계속 중간중간에 수시로 들어오게 되어 있어. 그래서 이성적인 거를 막 많이 생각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예, 직관 체계가 중간에 픽 들어와서 갑자기 케이크를 먹는다던가 이런 욕구가 좀 생기기도 한다는 얘기야. 근데 이성적인 체, 즉 직관적인 체계를 많이 할 때 별로 뭐 생각해야 될 것들이 별로 없었을 때 뭐 두 자리 정도 숫자를 대- 어, 이렇게 외운다라고 했었을 때 그때는 이성적인 체계가 그냥 당연하게 나 과일 먹을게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순간순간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직관과 추론의 체계는 서로 간에 계속해서 상호작용하면서 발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전체적인 이야기로 받아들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아시겠죠?